넵튠님 원작 사이코메트리 특수 청소부. 현관을 열고 집안에 들어선 지훈은 들고 있던 청소도구 가방을 내려놓고 마스크를 고쳤으며 인상을 썼다. 집안에선 시체 특유의 고약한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었다. 가방에서 탈취제를 꺼내어 온 사방에 뿌린 지훈은 그제야 조금 나아진 듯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이쪽 어깨에선 제법 잔뼈가 굵은 그였지만 시체 썩는 냄새가 좋게 느껴질 리 만무했다.
이 냄새는 아무리 해도 적응이 안 되네.
그렇게 중얼거린 지훈은 천천히 집안을 둘러보았다. 살인사건이 일어났던 곳이라 그런지 집안은 묘하게 섬뜩한 느낌이 들었다.
자, 그럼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지훈은 손에 끼고 있던 장갑을 벗고 눈을 살며시 감았다. 그리곤 조용히 집안 이곳저곳을 손으로 더듬기 시작했다.
아, 선배님 진짜라니까요. 딱 한 번만 믿어보세요.
김형사의 간절한 부탁에도 최 형사는 흔들림이 없었다.
시끄러. 네가 뭐라고 하건 민간인은 수사에 참여 못 시킨다고. 게다가 탐정 같은 것도 아니고 뭐? 청소부. 자네 동창이라고 해도 예외는 없으니까 그렇게 알아.
김 형사는 물러날 생각이 없는 듯 강하게 대꾸했다.
지훈인 그냥 청소부가 아니에요. 특수 청소부라고요. 사람이 죽은 집 전문 청소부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직업이 아니라니까요. 그 친구 능력이 중요한 거예요.
최 형사는 골치가 아픈 듯 관자놀이를 손가락으로 누르며 김 형사가 준 지훈의 신상정보 파일을 들어보였다.
그래, 사실 제일 믿음이 안 가는 게 바로 그 능력이란 부분이라고. <laughs> 애들 장난도 아니고 내가 이런 걸 믿을 것 같아?
최 형사는 손가락으로 사이코메트리라는 글자를 가리키며 말했다. 지훈이 손을 움직일 때마다 지훈의 머릿속으로 영상이 펼쳐졌다. 한참을 영상을 보던 지훈은 어느 순간 손을 멈추고 정신을 집중했다. 피가 뚝뚝 떨어지는 칼을 손에 들고 있는 남자. 그 남자는 특이하게도 얼굴에 하얀 가면을 쓰고 있었다. 이후로도 한참을 집중하던 지훈은 이내 눈을 뜨고 고개를 저었다. 손을 대충 닦아내고 다시 장갑을 낀 지훈은 휴대폰을 열고 김 형사에게 전화를 걸었다.
보나마나 일 빨리 끝내고 와달라고 하겠지.
왔어? 아직 허락은 못 받았는데 좀만 더 얘기해볼게. 그 선배가 좀 꽉 막힌 데다가 그런 걸 전혀 안 믿거든. 그건 그렇고 현장은 어땠어? 거긴 그 하얀 가면 자식이 한 짓 맞지?
김형사의 말에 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의자에 앉았다.
그래, 그렇겠지. 거기까지 하면 딱 네 번째 사건인데.
김형사는 사건 파일들을 뒤적이며 말을 이었다.
자, 1년 동안 이 지역에서 공식적으로 총 5번의 살인사건이 일어났어. 오늘 네가 봤던 게 네 번째 사건이었고, 증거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지만 끈으로 목을 졸라서 숨통을 끊는 살해 방식을 보고 동일 인물의 짓으로 추측했지. 그래, 네가 봤던 그 하얀 가면 그 자식 말이야. 오늘 네가 확인한 대로 그 추측은 정확해. 그런데 마지막 5번째 사건은 왠지 느낌이 다르단 말이지. 아무래도 모방범죄 같다는 거야.
김형사는 얼마 전에 일어난 5번째 살인사건이 하얀 가면의 짓이 아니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 이전 사건과 흡사한 점이 많았기 때문에 모두가 동일 인물의 소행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김형사만은 예외였다. 지훈은 지난 1년간 그가 청소했던 네 곳에서 보았던 하얀 가면의 모습을 떠올렸다. 아무런 표정이 없는 하얀 가면. 그 섬뜩한 가면을 쓴 남자가 끈으로 피해자의 목을 조르는 모습은 몇 번을 봐도 신선한 모습이었다. 경찰들은 자신의 말을 믿을 리 없기 때문에 범인이 가면을 쓰고 있다는 사실은 지훈과 그의 친구인 김형사만이 알고 있었다. 지훈은 김형사에게 말했다.
그래서 이번에 일어난 살인사건이 그 하얀 가면 짓이 아니라는 증거는 있어? 증거야 없지. 하지만 왠지 냄새가 나. 내 생각에는 그 사건은 하얀 가면 짓이 아니야.
김형사는 생각을 정리하는 듯 잠시 뜸을 들이고는 말을 이었다.
아무튼 그래서 네 도움이 필요하다고. 이 사건이 진짜 그 하얀 가면 짓인지 네가 직접 봐줘야겠어. 선배는 내가 어떻게든 설득해볼 테니까.
지훈은 작게 한숨을 쉬며 슬쩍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다. 최 형사는 못마땅한 표정으로 두 사람을 보며 말했다.
일단 확실히 말해두지만 난 자네가 가졌다는 그 특기 안 믿어.
당연히 거기에 기댈 생각도 없고 당신 말을 신뢰할 생각도 없어. 내가 자네를 이 현장에 오도록 허락한 건 그저 저 후배 놈이 하도 졸라대서야. 다시 말해서 이건 수사가 아니고 비공식적인 일이란 거지. 그러니까 입단속 잘하라고.
머쓱해하는 김형사를 죽일 듯 노려본 최 형사는 덧붙였다.
아, 한 가지 더. 만에 하나 되도 않는 헛소리를 지껄여서 수사에 혼선을 준다면 당장에 철창 안에 처박아 버릴 테니까 그리 알라고.
그렇게 말하곤 최 형사는 성큼성큼 현장으로 들어갔다.
에이, 진짜 이상하네. 답답한 사람이긴 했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왜 저렇게 정색을 하면서 화를 내나 몰라. 자꾸만 사건을 빨리 끝내려고만 하고.
김 형사의 중얼거림에 지훈은 좋지 않은 느낌을 받으며 최 형사의 뒤를 따랐다.
시간 없으니까 빨리 끝내. 다시 한번 말하지만 헛소리 해대면 무슨 이유를 대서건 깜빵에 쳐넣을 거야. 난 분명 경고했어.
입구에서 팔짱을 끼고 있던 최 형사가 거칠게 말했다. 지훈은 크게 심호흡을 하고 집안을 둘러보았다. 평범한 원룸. 원룸치곤 제법 넓고 깨끗한 곳이었지만 역시 살해 현장이기 때문인지 음침한 느낌이 들었다. 대충 방을 둘러본 지훈은 천천히 장갑을 벗고 눈을 감았다. 그리고 정신을 집중한 채 바닥에 손을 가져다 대었다.
어땠어? 뭐가 보였어? 내가 맞았지? 그 가면 쓴 놈 아니지?
눈을 뜬 지훈을 보며 김 형사가 몰아치듯 물었다. 최 형사는 그런 김 형사를 죽일 듯한 표정으로 노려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시선은 곧 지훈에게로 옮겨졌다. 지훈은 최 형사의 그 눈빛을 잠시 보다가 김 형사에게 말했다.
아니, 그놈 집 맞아. 이번엔 네가 틀린 것 같다.
김 형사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질문을 재차 쏟아내기도 전에 지훈은 최 형사를 지나 현장에서 벗어났다.
이제 됐지? 쓸데없이 시간만 낭비했네.
최 형사는 후련하다는 표정으로 김 형사를 그대로 내버려둔 채 돌아섰다. 집으로 향하던 최 형사는 자신을 따라오는 발소리에 고개를 돌려 뒤를 바라보았다.
지금도 사이코메트리 같은 거 못 믿으시겠어요?
몰래 최 형사의 뒤를 쫓던 지훈의 물음이었다. 최 형사가 대답이 없자 지훈은 최 형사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다가 다시 입을 열었다.
못 믿으시는 것 같네요. 하지만 진짜입니다. 확실히 저는 물건으로부터 지난 일을 볼 수 있어요. 구독이 아까 확실히 봤죠.
잠시 최 형사의 표정을 살피던 지훈은 살며시 웃으며 말했다.
형사님이 사람 목 졸라 죽이는 모습이요.
지훈을 가만히 노려보던 최 형사는 한숨을 쉬며 입을 열었다.
하, 그냥 정신 나간 녀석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였나 보네. 믿어지지가 않아.
지훈은 최 형사의 움직임을 주시하며 말했다. 죽은 사람이 아내분이랑 바람이 났었나 보네요. 분명 충동적인 살인이었을 텐데 침착하게 증거를 없애고 완벽한 연기까지. 확실히 현직 경찰은 다르네요. 전혀 틈이 없어요. 최고의 연쇄살인범에 어울리는 완전 범죄네요. 그 말에 최 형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네 말은 반만 맞았어. 우선 난 연쇄살인범이 아니야. 난 그저 죽어 마땅한 놈 하나를 죽인 것뿐이라고. 그냥 그 살인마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비슷하게 현장을 꾸며놨을 뿐이지.
잠시 뜸을 들인 최 형사는 이어서 말했다.
하지만 완전 범죄라는 말은 맞아. 내가 일처리는 확실한 편이거든. 증거 같은 거 절대 나오지 않을 거야. 네가 하는 말은 그냥 헛소리 정도로 받아들여지겠지. 김 형사가 동조한다고 해도 크게 달라지지 않아.
최 형사의 말에 지훈은 웃으면서 입을 열었다.
제 말을 오해하셨네요. 전 형사님이 연쇄살인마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저 최고의 연쇄살인마에 어울리는 살인이라고 했죠.
지훈은 가방을 열어 하얀 가면을 꺼내었으며 말을 이었다.
제가 저지른 범죄로 남아도 전혀 문제가 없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말을 마친 지훈은 번개처럼 최 형사에게 달려들었다.
사이코메트리. 이것만큼 살인자에게 유용한 것도 없어요. 현장을 몇 번이고 다시 보면서 증거를 완벽하게 없앨 수 있거든요. 게다가 직업이 특수청소부라면 말 다 했죠. 흔적을 없애는 데는 귀신이거든요. 누구도 현장에서 증거를 찾지 못할 거예요.
최 형사는 필사적으로 목에 감긴 와이어를 풀기 위해 버둥거렸지만 역부족이었다. 지훈은 안정된 자세로 최 형사의 목을 조르며 말을 이었다.
하지만 더 좋은 건 제가 사람을 죽이는 환상적인 장면을 다시 볼 수 있다는 점이죠. 현장을 청소하기 전에 그 멋진 장면을 다시 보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아마 형사님은 모르실 겁니다.
최 형사의 몸에서 힘이 빠져가고 있는 것이 느껴졌다. 지훈은 와이어를 한층 더 강하게 조이며 말을 이었다.
형사님은 저의 5번째 희생자이자 최고의 연쇄살인마 하얀 가면의 6번째 희생자가 되는 겁니다.